성도라면 그리스도의 평화가 마음을 다스리게 해야 합니다. 또 하나님과 회복된 평화를 한 몸인 교회 안에서도 이루어야 합니다. 복음의 진리가 우리 속에 풍성히 거하여 성도의 마음과 삶을 주장하며 지혜로 서로 가르치고 찬미와 노래로 예배하는 삶을 살 때 이 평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평화가 가정에도 임하려면 가족 구성원이 자발적으로 복종하고 자신을 희생해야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남녀 간이든 부모와 자녀 간이든 우리는 모두 평등합니다. 우리에게는 각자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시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이나 무슨 일을 하든지 예수님의 뜻을 대리하는 자로 행하며 베푸신 사랑에 대한 감사를 잃지 않을 때 우리는 평화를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따라 그리스도의 평화를 일구며 하루를 살아가는 한 사람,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